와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생활체육 배드민턴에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급수와 조의 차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급수입니다. 급수는 실력의 단계를 말합니다. 보통 A, B, C, D급으로 나누는데요. A급은 상위권 실력자, 그리고 B급, C급, D급 순으로 내려갑니다. 즉, 급수는 선수의 실력 차이를 구분하는 기준입니다.
두 번째, 연령대입니다. 생활체육대회에서는 실력뿐 아니라 삼십, 사십, 오십, 육십 대 이렇게 연령대를 구분합니다. 예를 들어 사십 대 D급 이런 식으로 연령대와 급수를 구분해서 대회가 진행됩니다.
세 번째, 조 편성입니다. 이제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조 편성은 실력 구분이 아닙니다. 같은 연령대, 같은 급수에 참가자가 많으면 리그전을 하기 위해 추첨으로 조를 나눕니다.
예를 들어 사십 대 D급 참가자가 열여섯 팀이라면 네 팀씩 일, 이, 삼, 사조 또는 에이비씨디조 이런 식으로 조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때 나뉘는 조는 단순히 리그 진행을 위한 편성일 뿐 A조는 잘하는 사람, B조는 못하는 사람 이런 뜻이 전혀 아닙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급수는 선수의 실력 차이이고요. 조는 리그전을 위한 추첨 구분으로서 이 두 가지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사실 저도 급수를 표현할 때는 습관적으로 A조, B조 이렇게 했는데요. 이제부터는 A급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생활체육 배드민턴 급수와 조에 대해 알아본 시종일관 유시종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은 급수가 뭐예요?
저 A조죠? 어, 아니 아니 이제부터는 A급이에요. A급이라고 불러주세요.